야 민서야, 너랑 나랑 나 나중에 이혼하고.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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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근데 혹여나 혹여나 이 이것 때문에 내 인생 잘못되면 나 진짜 나 여기 여기 있는 사람 평생 저주하고 다 죽일 거야.
아, 근데 이게 진짜 내년
하지만 연출님 정말 와이프분 사랑합니다. 진짜 사랑권을 본 적이 없어.
아, 여기 와이프 안 사랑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나도 누군가의 와이프가 됐으면 좋겠다.
그러면 자기 로망 얘기 한번 해봐.
오.
그래, 이상형까지 같이.
저는 전 진짜 좋아하는 남자 스타일이 딱 장항준.
응.
기준이 뭐야?
여자한테 좀 의지하시는 분들이잖아요.
의지를 하는 게 아니에요. 펌핑 해주잖아.
그러니까 너를 너를 끌어줄 수 있는 남자?
네.
아니, 인기 많을 것 같아.
근데 다들 이렇게만 얘기하시고.
아, 진짜?
근데 부연이가 그 아시잖아요.
몰라.
아, 저.
<laughs>
뭘
더 낮은, 더
연출님은
한다, 뭘 한다는 거야?
낮은 목소리로.
죄송 죄송합니다.
뭘 한다는 거야?
너 부연이 몰라.
연출님은
어, 부연이가 처음부터 별로 이렇게 달갑지 않았던 그런, 예, 그랬어요.
캐릭터야.
그랬는데 갑자기 이제 시간이 한참 흐르다가 야, 너 옛날 사진 좀 보여줘 이- 이러는데 귀여운 거야.
그럼 뭐야? 사고 당한 거야? 네.
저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예, 옛날 프로필 무보정본.
눈빛이 달라.
그 약간 그, 그 우영우 그 배우 좀 닮.
이게요?
우영우?
아, 죄송합니다.
고래?
나왔던 그
그래, 고래 닮았어.
어? 약간 인정한 다 눈빛이다. 그러니까.
아니 극지 않은 복권입니다
왜요?
아, 귀여워, 귀여워.
지금.
부연이 과거에 뭐 보고 싶잖아.
옛날에 제가 연출님의 작품 중에 유일하게 못한 작품이 딱 하나 있거든요.
음.
그게 이제 사춘기 메들리라고.
어, 알지, 알지. 사춘기 애들이.
근데 그냥 시켜달라 그러면 부연아 넌 안 돼 이렇게 분명 또 얘기하실 것 같아서 제가 서류를 넣었어요. 근데 회사 사람들이 다 알더라고. 대표님도 지나가면서 어, 어 부연아 너 현진 넣었다며? 나도 아역 넣었어. <laughs> 연출님도 정우 넣으셨대. 진짜 온갖 조랑 조롱과 비난과. 그래서 내가 오케이 보여주겠다. 그래서 진짜 오디션 준비 진짜 열심히 해갔어.
오.
딱 들어갔는데 이제 그땐 팀장님이 앞에서 이제 누구 누굴 불러 그러면 김부연. <laughs> 근데 대표님과 연출님 둘 다 무대를 안 봐. 연기 시작해보세요.
아니 근데 자꾸 막 시켜달라고 하니까 처음에는 그냥 웃으면서 다음에 하자, 다음에 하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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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하자, 다음에 하자 이랬는데,
진짜 열심히 했어. 아니 근데 연출님
말을 못 알아듣고.
아니 그러면은 보통 아 난 아닌가 보다 해야 되잖아. 장난도 도를 너무 넘어서니까 막 자기가 막 아역을 하겠다는 거야. 첫사랑이 아이콘이라고.
아니 내가 언제 아역을 한다 했어.
그러니까 처음에 처음에 막 아역을 하겠다고 막 음 그때부터 약간 이제 정색, 야 장난 아니야.
첫사랑의 아이콘.
<laughs> 뭐 이래가지고 이제 얘가 이제 아 그러면 현진이라도 막 이렇게 됐는데 현진도 안 맞지 안 맞지.
아, 그래서 왜, 왜 했어 끝까지?
이 얼굴이었다니까? 썩 나쁘진 않았어. 그렇게 뭐 내가 뭐
아니 아니야. 나빠 나빠.
영성이가 알 거 아니야.
맞아요. 이 모습이었어요. 진짜 이 모습.
아.
근데 오빠도 그런 얘기 했어요. 마침에 인스타 보고 야, 야 우리 팀 멀티 귀엽다 하고 왔는데 너였다고.
왜냐면 그때 제가 바로 시즌 이어서 가는 거였었어 가지고.
이제 갔으니까 솔직하게 얘기하시죠, 다들.
처음에 봤을 때부터 난 한 번도 근데 부연이 귀엽다고 생각한 적이 없는데 괴담 오디션 왕따 당하는 거 보러 와가지고 내가 그때 얘기했잖아.
음.
왕따 역할을 뽑아야 되는데 너무 다 예쁘장스럽고 막 귀엽고 나한테 왜 그래? 막, 막 이런 연기하니까 막 감정이입이 안 되는 거야.
어.
아, 이거 오디션으로 역시 이런
어.
응.
왕따는 어, 자 뽑기가 어렵지.
어.
그리고 막 지쳐있는데 부연이가 검은 옷 입고 이러고 딱 들어오는데 지쳐있었는데 기획사 대표님이랑
후광이 미쳤어.
연기 안 했고 연기 안 했어. 그냥 들어만 왔어. 들어만 왔는데 그 연기고 뭐고 필요 없어.
음.
바로 합격. 바로 합격.
음.
한 번도 귀엽다라는 생각을.
오디션에서 되게 하고 싶었던 배역을 따면 기분이 엄청 좋죠?
엄청 좋죠.
아, 맞아요. 네.
어, 오디션 보고 나면 느낌이 있어. 아, 이거 내가 됐다. 이럴 때가 있어. 아니면 뭐 내가 뭐 떨어졌다 뭐 이런 거.
전 어...
떨어져 본 기억이 없어?
많아요.
네, 네. 물어본 거야. 물어본 거야.
많습니다.
아.
많은데 아니 많은데 제가 사실 오디션을 많이 안 봤어요. 많이 안 봐서
왜? 그냥 바로 캐스팅?
그러니까 오래 했으니까 이제 추천이.
네.
아, 그냥.
호를 받는겨.
아.
오디션을 거의 못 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볼 수가 있잖아.
오디션 본 건 거의 안 됐어요.
열심히 안 하는 거 아닐까요?
그런가 봐요. 자만하지. 교만하고 자만하지.
아, 왜 그래요?
오디션 따위는 보고 싶지도 않아.
아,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어.
아, 우리 다음에는 먹고 싶은 거 음식을 조금
아, 각자 갖고 오자.
어, 네네네.
해서, 아예 갖고 오기 말고 갖고 온다고?
용빈이가 요리를 진짜 잘해요.
아, 진짜?
오.
그럼 다음에는 용빈이가 요리를 하는 걸로 저희가 재료비는 되는 걸로 하고.
그럼 얘 다음에도 나와?
칠만
용빈아, 너네 집에서 차라리 촬영을 해.
그래도 돼요.
우와.
뭘 집에?
빠빠라빠.
운 좋게도 아니 커요. 네.
지하야? 그럼?
아니요, 지상이에요.
아, 약간 그런 거구나. 귀신 나오는 집인데 싸게 나오는 뭐 이런 거?
예.
전혀 안 해요.
<laughs> 아, 아, 미안해, 미안해.
근데 제가 기가 세서 저는 제가 가는 곳에 귀신이나 가위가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제가 이거 들고 갈게요.
음.
가위를 살면서 단 한 번도 눌려본 적이 없어요.
나는 매일 눌려.
어?
진짜 매일 눌려요.
아, 여기는 진짜 진짜 자주 눌려.
아, 근데 귀신을 보아요?
전 매일 눌려요. 아니, 아니.
옛날에 우리가 회사에서 많이 잘 때 잠들잖아.
음.
그러면 딱 그 시간이 있어. 한 열두 시 좀 넘으면 갑자기 어, 어, 어,
매일 눌려. 어, 맞아, 맞아.
아, 세상에.
이서, 어, 이서봐, 날 좀 깨워줘. 날 좀 깨워줘.
깨워줘,
그러면 그게 그
막.
깨워줘.
결혼하고 지금 요즘도 그래?
어, 저는 되게 돌아다니면서 자고 이게 유전이다? 그러니까 약간 잠의 집중력이 약한 거야. 대학교 선배 중에 우리랑 같이 지내는 사람인데 정말 새벽 두 시가 되면 나는, 나는, 나는 어, 진짜로
아, 있지, 있지. 두 시, 닭이야, 닭이야, 닭. 뽑기처럼 새벽 두 시만 되면 닭이야. 같이 자면 두 시에 일어나야 돼.
근데 같이 잔 같이 있는 사람이 힘들겠다.
처음에는 무서웠고, 맨 처음에, 맨 처음에 존나 무서웠지.
힘들었는데, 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맨 처음에는 막 왜 그래, 왜 그래, 막 이렇게 되는 거고,
눈것도 아니고.
아.
점점 지나다 보면 야, 이 개새끼야, 일어나 이 새끼야. 이러는.
근데 갑자기 생각나는데 그러면 다 모여서 자면 졸라 시끄럽겠다.
내가 알기로는 어, 아니, 아니, 아니.
왜요?
어, 그 집안을 말하는 것 같아. <laughs> 집안까지 말하는 건 아닌 것 같아.
그러면 또 생각하신다고요.
어, 선 넘는 것 같아 이거 약간.
아.
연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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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했어. 난 들, 듣고 싶어. 연애 연애.
연애하고 싶고.
어.
뭐 어, 우는 거야?
근데 연애 하려면 하는 거잖아.
아니, 그렇진 않더라고요. 이게 나이가 조금 있으니까 두려워요. 사실 두려운 마음이 되게 커서.
용성 내 동생이 팔십삼인데 동생이랑 소개팅 한번 하자.
네네.
오.
동생은 선생님이야.
오.
공식적인 약간 소개팅인 거예요.
아, 너 진짜 진짜 여기서 또 말하는데 우리가 아 근데
우와.
아니 근데
만지지 마.
우리 이쪽 아 잠깐.
아니 근데 아까 그 어 이거 유전이라고.
동생들이
아 그건 내가 아니야. 그건 내가 아니라 그 형,
조용 조용.
잠깐 잠깐만.
저기 딴 사람, 딴 사람. 그리고 아니 우리 집안 아니야.
여자는 안 그래 여자는.
우리 집안 거기 다른 집안이야. 거기 다른 집안이야.
괜찮아요? 새벽 두 시?
아 두 시는 딴 집.
아 이게 너무
두
아, 도시는
아 딴 집이야.
시는 딴 집.
딴집.
내 동생은 그렇지 않아.
여기는 열두 시.
근데 이상형이 있어.
웃겨.
근데 죽어도 저는 아니래요.
그건 차라리 죽을 것 같아.
네.
나.
너무 슬퍼요.
내 생각에 내 동생은 용성이 마음에 들어 할 것 같아.
응원해주고 좋아해줘.
영성.
용성이로 갈 거야.
아니
좋아할 것 같지 않아?
내가 어떻게 알아? 이씨.
저도 용종 오빠 좋아할 것 같아요.
용종?
아, 용종 너무 너무.
야 이 씨발아. 용종은 아니잖아.
알았어, 오케이.
용성까지는 알겠는데.
아, 영종은 싫어.
아 열한 시 다 근데
열한 시가 다 돼가고 있어요. 예, 네, 돌아가야지.
아까 마무리는
다음에는 그 뭔가 숙제를 좀 내야겠어.
뭔가 하나
못 끝내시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알겠어?
상상이 남아있는.
아,
저 지금.
지금이라도 머리 자르실래요?
아니 뭔가 뭔가 지금 약간 저 이거를 뭔가 다른.
아, 머리 자르면.